요거 여러분 아마 지난주에 지겹게 보셔가지고 그냥 관심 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요거 하나는 얘기 그냥 준비는 했으니까. 예. 이거 저기 폴더블 폰 얘기인데요. 폴더블 폰. 그 지난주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LG가 폴더블 폰을 내놓는다고? 예. LG는 저기 뭐야, 롤러블 폰 아니었나? 요거 CES 때 살짝 티저 영상 공개했잖아요. 그래서 상소문 폰 이렇게 돌돌 말리는 폰인 줄 알았는데 근데 폴더블 폰을 한다고. 그래서 아니 폴더블 폰을 접는 폰이잖아요. 이렇게 접는 폰. 근데 이 손바닥처럼 접는 게 아니라 이 아픈 손가락처럼 접는다고. 이렇게 아픈 손가락처럼. 그 자세히 보니까 아, 이거 폰을 접는 게 아니라 사업을 접는다는 거였구나. 아, 그래서 이게 폴더블 폰이 아니라 폴더블 비즈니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LG 이거 놀리는 거 아니고 이거 또 그 LG전자 MC 사업부 다니시는 분들 보시면 이거 참 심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알고 보니까 아, 이거 폴더블 폰이 아니라 폴더블 비즈니스였다는 거여서 오늘은 주제가 폴더블 폰에서 그냥 폴더블 비즈니스로 바꿀게요. 주제를. 여러분 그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는 이유는 다 아시죠? 예. 아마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는 이유는 전 국민이 다 아실 거예요. 우리 뭐 이렇게 주린이가 아니라 전 국민이 다 아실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MC 사업부 1분기 2천억 영업 손실. 아, 이게 MC는 뭔지 아시죠? MC 마이크. 예, 마이크가 MC고 아닌가? LG전자 마이크 안 만드나? 아, 그러면 이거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맞나? 맞아요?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하여튼 그 스마트폰 만드는 사업부가 MC예요. MC 사업부. 3분기 연속 적자래요. 그래. 3분기 연속이나 적자를 냈으면은 아, 심각하네. 근데 보니까 글자가 너무 작다. 그쵸? 2016년 4월이네. 아, 이거 옛날 기사를 갖고 왔네. 아, 죄송합니다. 옛날 기사를 갖고 왔으니까 최신 거 봐야겠다. 최신 거를 보면은 5분기 연속 적자. 아, 2분기 영업 손실이 1,535억. 아, 잠깐만. 이것도 2016년 7월 거네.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조금 더 최근 거. 아, 이건 조금 최근 거다. 10분기 연속 적자. 아, 이것도 옛날 건가? 보면은 이것도 최근 건가 보다. 13분기 연속 적자. 2018년 거네. 아, 끝이 없어. 15분기 연속 적자.
17분기 연속 적자. 끝이 없냐? 이거 저기 뭐 어딨어? 또 다 어디다 넣을 데가 없네. 자리가 모자라네 이거. 이거 뭐 20분기 연속 적자. 이게 맨 위에다 합시다 이거. 20분기 연속 적자. 자, 이제 짝수로 가자. 짝수로 가자. 22분기 연속 적자. 자, 거의 끝나가. 거의 끝나가. 좀만 기다리세요. 끝나가. 어디다 놓을까 이거? 어디다 놓? 여기다? 어디 여기다? 아, 맨 밑에 놓읍시다. 맨 밑에. 자, 드디어 23분기 연속 적자. MC 사업부 매각 검토 이렇게 나왔죠. 이거는 이제 권봉석 CEO의 이야기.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그만큼 이거 뭐 놀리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좀 심각한 얘기예요. 심각한 얘기인데 23분기 23개월 아니고 23분기면은 몇 년이에요, 이게? 이게 누적 적자가 5조 원이래요. 지금까지 스마트폰 사업을 한 게 한 10년 정도 되나요? LG가? 5조 원의 누적 적자 23분기 연속. 그래서 이제는 접을 수밖에 없다. 이게 사실 LG는 한계에 온 게 아니라 이미 한계를 지났는데 이미 지나간 한계를 이제야 조금 인정하고 내려놓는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고, 이것도 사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얘기예요. 왜 LG전자 스마트폰이 이렇게까지 됐을까? 왜 이렇게 망가졌을까? 다 아시죠? 항상 한 발 늦어. AP, 이거 저기 뭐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CPU 같은 거. 그 다음에 그 OS 적용 항상 늦어. 항상 늦고, 생체 인식 뭐 남들보다 그 지문 인식도 늦게 반영하고 홍채 인식도 늦게 반영했고, 뭐 삼성페이 나오고 거의 한 2년 뒤인가 3년 뒤에 적용을 했죠. payment도 그 핸드폰 안에 바로 이제 쓸 수 있는 거. 근데 또 카메라나 디스플레이는 제가 보기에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카메라는 이게 사실 LG 이노텍 거 적용하지 않습니까? LG 이노텍이 애플에다가 납품을 하잖아요. 물론 이제 사양이 똑같진 않습니다. 똑같은 거 애플한테 납품한 거 똑같이 LG가 썼다가는 애플한테 혼나죠. 그래서 좀 다르기는 한데 옛날에 그 G2부터 카메라가 장난이 아니게 엄청 좋아졌었죠. 또 디스플레이, 뭐 IPS 같은 거. 하여튼 카메라 디스플레이 빼고는 항상 엉망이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는 브랜드도 헷갈려. 이게 옵티머스였는지 G 몇 가지 나왔는지 V 시리즈가 몇 가지 이제는 또 윙이라고 하고, 아, 자, 브랜드력을 계속해서 잃고 있었다라는 거. 또 새로운 폼 팩터. 옛날에 그 뭐였죠? 이거 윙으로 이제 돌리는 거 말고도 배터리 착탈식, 또 배터리를 빼고 거기에다가 카메라처럼 그 그립을 끼울 수 있는 거 막 이렇게 모듈식, 또 뭐 스마트폰 이게 뭐야 볼륨 버튼을 뒤로 넣었다가 옆으로 넣었다 또 뒤로 넣었다가 하여튼 여러 가지 시도는 많이 했는데 충성 고객을 잡는데 실패를 했죠. 제가 사실 예전에 LG폰을 되게 많이 썼어요. G2도 썼었고 V10도 썼었고 그 전에 초콜릿폰도 썼었고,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샀던 핸드폰이 LG 사이언이었어. LG 사이언, 초콜릿폰, G2, V10 이런 거에 대한 추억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LG폰만 생각하면 짠해. 짠한데 다음에 반드시 2년 뒤에 LG폰을 또 사야 할 이유를 못 찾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 한번 사볼까? 예. 가장 큰 문제는 LG가 간헐적으로 잘했다라는 겁니다. 초콜릿폰, 프라다폰, G2, G3. 이게 야구나 그 축구로 따지면은 기복이 심한 선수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3할, 타율이 0.3, 뭐 꾸준히 이제 3할을 치는 3할 타자면은 어떤 감독이든 믿고 쓰죠, 그 선수를. 근데 이 선수는 게임에 한 10번 나가면 결정적일 때 한두 번 홈런을 치는 선수예요. 그것도 결승 홈런은 아닌 것 같고 하여튼 역전 홈런 정도는 되는. 그러니까 LG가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이 스마트폰 사업을 접을 수도 없고 어쩌다 한 번은 하고 간헐적으로 홈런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안타 정도를 치다 보니까 이걸 지금까지 끌고 왔던 거죠. 예. 그래서 진짜 문제는 꾸준히 계속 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간헐적으로 잘했다. 그게 진짜 심각한 문제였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잠재 인수 후보군 나오는데 뭐 베트남 빈그룹이야 그렇다 쳐도 여기는 뭐 이제 스마트폰을 이제 자체적으로 시작을 하니까 이거 조금 앞서가지 않았나 싶은데 막 폭스바겐 얘기 나오고 무슨 뭐 미국 빅테크 기업들 이제 거론되죠. 구글 얘기 <laughs> 나오고 페이스북 얘기 나오는데 실제로 그들이 LG의 스마트폰 사업부에 관심을 보니까 이거 뇌피셜 아니요? 라는 생각이 너무 오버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아니 물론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 사가면은 뭐 thank you죠. 고용 안정 차원에서도. 사실 스마트폰이라는 게 중소기업들도 이제 스마트폰을 만들어요. 중소기업들도, 우리나라 중소기업들도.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얼마 전에 그 기업 탐탐했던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회사도, 포인트 모바일이 그 산업용 PDA 같은 거 만드는 회사인데, 그 PDA가 사실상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럼 거기 보면 앞에 있는 무슨 모듈, 카메라 모듈, 그 다음에 액정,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무슨 뭐 FPCB 통해 가지고 그 안에 올라가는 반도체들, 조달을 해서 조립을 하고 자기 브랜드로 팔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동차처럼 OEM식으로 조립을 해서 완제품을 만들고 자기 브랜드를 가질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스마트폰 제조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내 기업들도 중소기업들도 스마트폰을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어요. 왜? OS 저기 뭐 안드로이드, 구글 오픈이잖아요. 그냥 라이선스 내고 OS 갖다 쓰면 돼. 카메라 저 LG 이노텍 안에 우리 좀 납품 좀 해주세요. LG 이노텍 거 사다가 쓰면 돼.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 갖다 사다 끼면 돼. 그래서 스마트폰이 진짜 예전처럼 어려운 사업이 아니다. 물론 하이엔드급으로 가면은 정말 이제 프리미엄 폰은 뭐 누구도 만들 수 없는 걸 만든다면은 경쟁력이 있는 거겠지만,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생각을 해봤어요. 진짜 팔까? 팔 수 있다. 근데 다 팔까? 저는 이 LG가 스마트폰을 전체 정리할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은 옛날부터 LG가 스마트폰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로는 이게 이제 거론이 됐었죠. 항상 IoT의 핵심이잖아요. 스마트폰이라는 게 IoT 핵심 디바이스인데 그게 없다? 아니 예를 들어서 세탁기도 인터넷 연결되고 TV도 인터넷 연결되고 냉장고, 뭐 청소기, 로봇 청소기, 뭐 조명들 다 인터넷 연결이 되는 홈 IoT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저기 홈 IoT 제어는 아이폰이나 갤럭시 사서 하세요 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이 LG의 스마트폰 뭐 G 시리즈가 됐든 V 시리즈가 됐든 윙이 됐든 상수문 폰이 됐든 간에 어찌 됐든 간에 스마트폰 사업이 남기는 남을 거다. 남을 수밖에 없다. 우리 문화인류학도님 감사합니다. 광저우 전자상가만 가도 개인 업자들도 스마트폰 <laughs> 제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마트폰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옛날에 생각하던 어마어마한 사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문화인류학도 형님이 지적해 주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는 LG전자가 국내에서 스마트폰 제조를 안 합니다. 스마트폰을. 뭐 물론 몇 가지 뭐 LG 이노텍이나 몇 가지 이제 공장은 있습니다만 부품 제조는 있습니다만 그 조립이죠. 조립은 국내에서 안 해요. 거의 뭐 베트남, 중국, 뭐 브라질에도 있대나? 예전에 있던 평택 공장이었나? 어디 거 이제 재작년엔가 한번 철수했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어차피 생산도 안 하고, 그래서 프리미엄 폰 전략은 계속 가져갈 거다. 뭐 나중에 폴더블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상소문 폰도 이제 내놓을 거고 해서 프리미엄 폰 전략은 계속 가져갈 거다. 뭐 OS도 업데이트 해줘야 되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일반 스마트폰은 OEM, ODM 방식으로 전환을 해서 여기는 개발만 하고 업데이트만 하고 생산은 외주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였나? 이슈가 좀 있었던 게 삼성전자가 저가폰 A 시리즈 ODM을 많이 늘릴 거다. 이게 중국 업체들한테 많이 넘길 수 있다. 그러니까 OEM뿐만이 아니라 ODM, 너네가 한번 개발해봐요. 뭐 카메라 어떤 거 쓸지, 아니면 뭐 디스플레이 어떤 거 쓸지, 뭐 다른 뭐 사양 어떤 거 쓸지 니네가 개발해서 우리한테 뭐 A 시리즈 한번 개발해서 가져와 봐요. 그러면 니들이 알아서 생산을 해요. 우리가 마진 떼주고 삼성 갤럭시 A 시리즈 이름 달고 팔게. 약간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 비중을 뭐 옛날에는 5%였는데 그걸 뭐 10%, 20%까지 늘린다 해서 그때 이게 작년 얘기인가? 뭐 작년 초쯤, 작년 이맘때쯤이었나? 그래서 그때 우리나라 A 시리즈에 들어가는 뭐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부품사들 주가들이 그때 막 급락했었어요. 왜냐? 이거 중국이 만약에 ODM을 더 많이 늘리면 중국이 자기네들 거 부품 넣지 않겠느냐. 그러면 이제 국내 협력사들 채용은 좀 많이 줄어들지 않겠느냐. 약간 그런 우려 때문에 우리 국내 그 뭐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부품사 주가들이 이제 그때 급락했던 적들이 있었죠. 그러면 LG의 고용은 유지가 될 거냐? 회사 측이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어떠한 식으로든 고용은 유지가 될 거다. 예, 고용은 유지가 되겠죠. 살려는 드릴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근데 그 함의를 뜯어서 보면은 어디에 팔리던 그 회사 직원으로서 다닐 수 있다는 뜻 아닐까. 왜냐면 M&A 할 때 그 고용유지 계약을 일반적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짧으면 1, 2년, 길어야 3년이에요. 왜냐면은 이거는 그 매물이 갖는 매력도, 그 사업부가 갖는 매력도에 따라서 이 M&A 할 때 계약의 그 갑을 관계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길게는 막 5년까지도 하는데 그거는 아이고 제발 그 사업부 우리한테 좀 파십시오. 우리가 고용 5년 이상 지키면서 한 명도 안 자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할 때는 이제 매력도가 높아질 때지, 만약에 이 매물의 매력도가 낮을 때는 고용유지 계약도 짧아질 수밖에 없다. 이게 M&A 시장에 보이지 않는 암묵적인 룰입니다. 예. 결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건 이거 같아요. 그러면은 나 LG 폰은 안 살 테니까 LG카 한번 해봐. 그 지난번에도 그 마그나랑 그 합작법인 만든다고 했을 때 주가가 난리가 났었죠. LG가 막 상한가를 갔었죠. <laughs> 이번에는 LG 폰 접고 그래 LG카 전장 쪽에 한번 올인해봐. 그러면은 진짜 LG가 전장 부품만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여기에 항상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뿡뿡 이렇게 머플러 그려서는 이제는 머플러 안 그려도 되죠. <laughs> 아니다, 차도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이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이제는 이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뭔가 이래야지 이제 좀 미래차 같잖아요. 그쵸? 뭐 창문도 없고 라지에이터 그릴도 없어도 되고 이제 이 미래카 <laughs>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LG가 자동차 사업을 언젠간 할 수 있다. 다만 비용을 최소화하는 구조, 즉 아까 말씀드렸던 OEM, 그러니까 뭐 폭스바겐이든 GM이든 현대차든 우리가 저 부품 다 갖다 드릴 테니까 조립만 해주세요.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LG가 자동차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LG 뭐 있습니까? 화학. LG 화학 세계 1위 배터리 회사. 그 다음에 또 powertrain 하잖아요. Powertrain. LG 마그나 만든 데잖아요. 또 기존에도 그 전장 쪽 워낙에 잘하고 있었고, 사실상 전기차는 배터리랑 powertrain 하면은 차 절반 이상 만든 겁니다. 그래서 뭐 3000cc, 뭐 2000마력 이런 가솔린 엔진은 못 만들어도, 내연기관은 못 만들어도 전기차 모터는 만들 수 있다. 마그나랑 같이 합작하면. 그죠? 배터리도 만들고 있고. 그럼 못 만드는 게 뭐야? 그냥 OEM 쓰고 아까 그 핸드폰처럼 조립해줘. 그리고 가져와. 우리 브랜드 붙일게. 우리가 마케팅할게. LG는 또 마케팅 엄청 잘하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하면은 LG도 자동차 회사가 될 수 있다. 요게 2017년 8월 기사입니다. 2017년 8월에 나온 기사예요. 4년 전에, 3년 반 전에 UBS라고 그 투자은행 있잖아요. UBS. 그 UBS가 아이 뭐였지? Union Bank of Swiss인가? Switzerland인가? 네, Union Bank of Switzerland. 아니, 뭐 스위스계 투자은행이에요. 거기에서 GM 전기차 볼트를 분해를 해서 분석을 해봤대요. 2017년에. 그 보니까 LG화학 배터리, LG전자 전기모터, 뭐 디스플레이 해서 LG 계열사 부품이 그 생산 비용의 56%를 차지한다. 생산 비용 56%를 차지하는 걸로 나타났다. 뭐 배터리, 인포테인먼트, 전기모터, 뭐 기어박스, 인버터, 고압 케이블. 아, 그거 보여드려야겠구나. 이미지 보니까 이거예요. 이거 좀 글자가 작긴 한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구동 모터. 야, 구동 모터 핵심이죠. 바퀴 돌아가게 하는 거. 인버터, 전동 컴프레셔, DC 컨버터, 배터리 팩. 이건 뭐 두말할 나위도 없죠. 배터리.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히터, 전력 분배 모듈, 뭐 BMS 같은 거, 급속 충전 통신 모듈, 차내 충전기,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디스플레이 누구 거 쓰겠어? LG 디스플레이 거 쓰겠지. 그렇게 해서 금액 기준으로 56%를 차지하고 있다. 근데 이게 누구는 87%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87%는 아마 부품 가지수 기준인 것 같아요. 요렇게 87%라고 보도된 것도 있는데, 해서 금액 기준으로는 56%, 아마 부품 수 기준으로는 87%가 LG 계열사 거다. 아니 이러면 이게 뭐야? GM 차야, LG 차야? 아니 이게 무슨 GM 차야? GM은 껍데기지. GM은 뭐하는 그냥 브랜드 아니야? GM이 그런 뜻 아닌가? 여기서 GM은 제너럴 모터스가 아니라 제너럴 매니저 아니에요? <laughs> 그냥 차 똑바로 만들어 관리 감독하는 제너럴 매니저 아니에요? 그 GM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조립하고 조립하고 갖다가 자기 브랜드 붙이면 만들 수 있는 거다. 그래서 LG도 한번 자동차 한번 만들어 봐. 그렇게 스마트폰 하듯이 하지 말고, 예, 스마트폰 마케팅 하듯이 하지 말고, 저기 LG 노트북 그램 진짜 잘 만드는데 그거 하듯이 마케팅 하지 말고 LG 차는 한번 진짜 마케팅 한번 잘 해봐. 그래서 애플카랑 맞짱 떠봐. 야, 니네 들어가는 거 부품 56% 금액 기준으로 절반 이상이 LG 거라며. <laughs> GM 볼트요, LG 볼트요. 아무튼 예, 그런 뜻입니다. LGM, LGM 좋다. 아담킴님 LGM, 야, LGM 좋네. LGM. 제가 여러분 그래서 살짝 옆으로 좀 샜었는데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퀴즈. LG전자 연간 영업이익 8천억 원을 증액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퀴즈 정답 맞히시던 분은 예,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LGM 좋다. LGM. LG가 디자인하고 부품 다 공급하고 무조건 다 우리 거 써 하고 GM한테 OEM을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LGM 되는 거지. 그러면 LG의 마진이 훨씬 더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기네 차니까 자기네가 최종적으로 가격 결정권 갖는 거니까 부품 갖다 팔아도 마진 엄청 완전 수직 계열화 하는 거예요. 수직 계열화. 아, 역시 우리 강진우님, 현이파리님 바로 안다. 사토님도 바로 아신다. 이겁니다. 이거 뭐 저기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 약간 그런 비슷한 거예요. 연간 8천억 원 영업 손실 내는 MC 사업부, 이 스마트폰 사업부를 매각하는 거다. 단순하죠? 예, 그거였습니다. 자, 근데 혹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근데 그게 주가가 그렇게 폭등할 일이야? 아니, 그 LG 마그나 이슈 나와갖고 상한가 갔던 LG가 거기로 추가로 몇십 퍼센트 더 오를 일이야? 한번 제가 이유를 찾아봤어요. 그 요즘에 그 기업 분석을 할 때 원체 그 복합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목표 주가를 정할 때 SOTP 방식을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요거 이제 지난주 M2 그 다음에 일드갭에 이어서 여러분 요거 SOTP 방식 공부하시면은 요 역시 다음 달 설 때 이제 가족들 모이실 때 SOTP 한번 말씀하시면은 좀 유식한 티 납니다. 아니면 저기 또 소개팅 나갈 때 이거 써 먹으세요. Sum of the part. 예. 이게 뭐냐면 각 사업부의 기업 가치를 사업부별로 책정을 하는 거예요.
뭐 가전이 있고 전장이 있고 뭐 스마트폰이 있고 뭐가 있고 있으면은 각 사업부별 기업 가치를 책정을 해서 이거는 뭐 1조, 이거는 뭐 3조, 이거는 2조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썸이다. 진짜 썸이다. Sum of the part. 썸 타는 거네. 그리고 이거 꼭 이제 소개팅 나가서 소개팅녀, 소개팅 남한테 꼭 말씀을 하세요. 요즘 그 목표 주가를 정할 때는 말이죠. 제가 LG전자에 투자를 해서 지금 수익률 한 80% 내고 있는데 저는 SOTP 방식으로 이 기업 가치를 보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됐던 뭐 MC 사업부를 매각을 하면서 sum of the part 방식으로 기업 가치를 상정을 하면은 굉장한 기업 가치 퀀텀 점프가 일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laughs> 그럼 바로 이제 소개팅 재수없어. 뭐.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요게 이거 진짜 웃을 수가 없는데 MC 사업부 연간 영업 손실이 지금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연간 7천억에서 1조 원씩 손해를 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EV EBITDA 뭐 한 5배, 6배 이거는 뭐 애널리스트마다 설정하는 방식이 다르긴 한데 EV EBITDA 방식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4조, 마이너스 5조 원까지 이 기업부의 가치를, MC 사업부의 가치를 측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마지막 동그라미가 마이너스 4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MC 사업부를 지워버림으로 인해서 한순간 기업 가치가 4조, 한순간 기업 가치가 5조가 올라가는 이런 마법 같은 마법, 마법 같은 마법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야, 그게 무슨 스마트폰 이제 안 한다고 그게 주가가 폭등할 일이야? 근데 SOTP 방식으로 계산해 보면 폭등할 일이야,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걸 이제 소개팅 나가서 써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애널리스트 분들이 목표 주가 바로 다 올렸죠. 20날, 21일 날 다 올렸습니다. 하이, 삼성, 현대차, 유진, 한투, 삼성, 키움 다 올렸어요. 기존에 뭐 한 17만원, 18만원 목표 주가 정하시던 분들이 23만원, 22만원, 19만원, 22만원. 거의 목표 주가를 막 한 번에 막 4, 5만원씩 쫙 올리는 거예요. 야, 이거는 거짓말 같은 거짓말. 현실적인 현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야, 주가가 그렇게 한순간에 15% 오를 일이야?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런 거예요. 네. 아, 근데 이게 맞습니다. 그 마그나로 인해서 한번 급등할 때 차익 실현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스마트폰 매각 이슈가 이렇게 빨리 또 이렇게 현실화되고 또 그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한 번 더 퀀텀 점프 할 거라고는 아유 생각하기 쉽지 않았죠.